예, 박윤종회계사입니다. 오늘 이제 오백사십구 강은요, 어, 재화용역에 대한 십 퍼센트 일반 부가세 과세하고 수출에 대한 영세율, 면세, 간이과세가 어떻게 이 소비자 값에 영향을 주는지 이런 영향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안세경전을 이천이십 년 칠월 십팔 일자의 안쪽 내지에 이렇게 제가 잘 원전을 썼으니까 그거를 그대로 출력해 놨어요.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가세법의 전, 그 일반 과세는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의 대부분 소비용품을 말하고, 영세율은 해외로 수출돼서 나가는 수출값, 수출값은 그 나라에서 부가세를 과세하니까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영의 세율로 해서 내가야 되죠. 면세, 이것은 이제 음식물, 농수산물 같이 이렇게 생활 기초 소, 소재되는 값. 근데 이거는 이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붙이면 그만큼 소비자 값이 올라가니까 이걸 아예 부가세를 없애고 그 안에 있는 매입세에 있는 부가세 올라간 걸로 그냥 간접과세가 되는 건데, 그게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삼, 사 퍼센트쯤 되니까 부분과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또 부가세 환급이라는 게 있고 또 간이과세라는 게 있고 이렇게 다섯 가지 제도가 돼 있는데 다 부가세법에 다 있어요. 그래서 일반과세는 부가세법 전체가 적용이 되는 것이고, 영세율은 부가세법 이십일 조, 면세는 부가세법 이십육 조, 또 기타 간이과세는 부가세법 육십일 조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 부가세 환급은 조세통, 농수산물 같은 건데 조세특례제한법 백오 조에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업자 유형은 일반과세자라고 할 수 있고, 영세율은 이제 일반과세자이지만 수출 품목이 있을 때 아니면 수출 주도 회사든 수출 외화액 등은 전부 다 해당이 되고, 대부분의 면세는 생존 필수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지원 목적이 일반과세는 이제 일반과세에 지원이 없고, 수출 영세, 해외 등은 수출을 지원하기 위해서, 또 원칙상 국내 소비지가 아니라 쓰레기 비용이 나오는 국내 소비지가 있으니까 십 퍼센트를 부과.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가세 십 퍼센트 내는 것은 어떤 제품을 사다 먹고 껍질 나오고 버려지는 쓰레기 처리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나 영세율은 해외에서 수입, 해외에서 소비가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가세, 어, 쓰레기 처리 비용이 안 들어요. 부가세를 여기서 안 받는 것이죠. 반면에 면세는 이제 소비자가의 십 퍼센트를 인하하지만 그 밑에 있는 매입 원가에서는 올라가기 때문에 인하하는 대신에 일부 부분과세가 되는 것이다. 얘기고, 부가세 환급은 이제 생산 원가를 지원한다 이런 뜻이 있고, 간이과세자는 이제 영세사업자한테 일반 영세, 일반과세 십 퍼센트보다는 알아서 적당히 세금 받아가지고 좀만 내라 뭐 이런 뜻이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일반과세자는 이제 매출세액계산서에 십 퍼센트를 발행하는 마 영세율 해외에다가 우리 해외 수입자한테 그냥 그 외화계좌 돈만 들어오지 십 퍼센트를 그 부과하는 게 없다. 면세도 십 퍼센트 세금계산서 끊어지는 게 없다. 하는 얘기고, 어, 농업, 어업 등 면에 대해서 부가세 환급이 있고, 그래서 영세사업자들은 이제, 어, 매입세 팔천만 원 이하가 되는 것이다. 하는 얘기죠. 이렇게 있고, 매입세 공제는 이제 일반과세자는 이제 매입세액이 아예 공제되니까 원가와 이익 상당에 대한 십 퍼센트 부가세가 있는 것이고, 제일 십 퍼센트 값이 비교해 볼 때는 높죠. 십 퍼센트 부가세가 있으니까 십 퍼센트가 비싸다. 이건 소비자가 부담한다. 면세는 이제 여기서 원가로 오 퍼센트 올라간 것이 원가로 오 퍼센트 올라가가지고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사 퍼센트일 수도 있고 삼 퍼센트일 수도 있는데, 그 올라가서 약간 소비자 값이 조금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한 백, 백삼 퍼센트, 백오 퍼센트 결정이 된다. 영세로 아예 여기서 매입세 공제가 환급이 돼서 아웃되니까 이제 원가가 없어져 가지고 영세율이 된다, 이런 얘기죠. 그렇게 돼서 매입세액이 공제가 되거나 공제 환급이 되는 게 있고 되는 것이고, 아예 부가세 영세율은 십 퍼센트를 안 받기 때문에 공제가 환급이 되면 영 퍼센트가 되는 것이다, 그런 얘기죠. 그래서 부사, 부가세 효과는 일반과세, 일반과세라고 할 수 있고, 영세율은 전액 면제, 면세는 이제 부분 면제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 다음 이제 부가세 환급은 특정 업종 면제 이렇게 볼 수 있고, 간이과세는 일부 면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부가 신고할 때 일반과세는 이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를 이제 내고, 영세율은 매출세액은 영이고 매입세액 공제받으니까 이제 환급을 받게 되고, 면세사업자들은 이제 부가 신고는 없고 그냥 원, 원래 매입 받은 거에 대한 이 세금계산서 합계표만 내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환급하는 그 특정업 사업자, 농업이나 어업 같은 경우는 이제 환급 대행을 해서 이제 환급을 받게 되고, 그 다음 이제 간이과세자들은 그 영세 연매출 팔천만 원 이하지만 부과율 곱하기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부가세에서 부과율이 들어가니까 부과지율이 이제 일반 소매 음식점 일 점 오, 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받는 거예요. 제조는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곱하기 십 퍼센트 하면 이 퍼센트, 숙박 이십오 퍼센트, 건설 기타 삼십 퍼센트, 전문직 영세사업자들은 이제 사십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니까 사십 퍼센트에다 부과 십 퍼센트 하면 사 퍼센트를 받는 것이죠. 그러니까 저쪽에 십 퍼센트를 받는 일반과세하고는 달리 좀 낮게 받는 것이 간이과세자가 맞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반과세, 영세율, 면세, 부가세, 간이, 환급, 간이과세 다섯 가지 유형의 사업자를 한번 쭉 살펴봤고, 이것이 소비자 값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.